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많은 군중이 예수님과 함께 길을 가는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돌아서서 이르셨다. 누구든지 나에게 오면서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 아내와 자녀, 형제와 자매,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누구든지 제 십자가를 짊어지고 내 뒤를 따라오지 않는 사람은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너희 가운데 누가 탑을 세우려고 하면 공사를 마칠 만한 경비가 있는지 먼저 앉아서 계산해 보지 않느냐. 그러지 않으면 기초만 놓은 채 마치지 못하여 보는 이마다 그를 비웃기 시작하며 저 사람은 세우는 일을 시작만 해놓고 마치지는 못하였군 할 것이다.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가려면 이만 명을 거느리고 자기에게 오는 그를 만 명으로 맞설 수 있는지 먼저 앉아서 헤아려 보지 않겠느냐. 맞설 수 없겠으면 그 임금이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평화협정을 청할 것이다. 이와 같이 너희 가운데서 누구든지 자기 소유를 다 버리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하나님의 복덩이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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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들은 모두 예수님의 제자이시죠? 네. 어, 세상에는 스승이 많습니다. 선생님이 많죠. 그 우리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이르도록 우리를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있죠. 그리고 사회 각 분야에도 전문가들이 있어서 우리에게 가르침을 줍니다. 그런데 우리를 죄악과 죽음에서 구원받는 길을 가르치는 스승, 또 실제로 우리를 죄악과 죽음에서 구원하는 은총을 주시는 스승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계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많은 스승들이 있지만 또 성현들이 있지만 예수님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시고 또 유일한 구세주가 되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처의 제자도 아니고 공자의 제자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당신에게 오려면, 그러니까 당신의 제자가 되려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이 예수님에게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들을 배우게 되면 이제 제자인데, 과연 우리가 구체적으로 뭔가 배울 수 있는 것들을 세상이 가르쳐 줄 수 있는 것과 구별해서 보자면, 첫 번째로는 우리는 이 세계가 하느님의 사랑으로 무에서 창조됐다고 그렇게 배워서 알게 됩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우리가 배울 때 이 세계에 대한 통찰력도 생기는 거죠. 그래서 우리, 우리가 바라보는 이 세계, 이 세상이 정말 리얼하죠. 정말 있는 것처럼 있죠. 그렇죠. 근데 이 모든 것을 성경에서는 뭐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이 모든 것이 본래 무라고 얘기하죠. 본래 없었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었다는 거잖아요. 근데 하느님께서 말씀으로 이 세계를 창조하셨다고 그렇게 성경은 전합니다. 그래서 현대 과학자들도 이런 성경의 주장을 옛날에는 미신이다, 말도 안 된다 이렇게 주장했었지만 지금은 어? 말이 되네? 이렇게 과학자들이 과학자들도 이제는 우주가 한 점에서 시작됐다고 그걸 정론으로 받아들이고 있잖아요. 한 점이라고 말하는 거는 수학에서의 한 점이죠. 음, 크기를 갖지 않는 한 점, 그걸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한 점은. 그래서 그걸 이제 특이점이라고 하죠. 특이점. 특이점에서 우주가 시작됐다는 거야. 대폭발과 함께. 그 과학자들이 그걸 다 믿고 있어서 무에서부터 창조됐다는 말씀을 이제는 더 이상 어, 미신이다, 그거는 말도 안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성경은 벌써 몇천 년 전부터 무에서부터 시작됐다고 가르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들도 그렇게 과학적인 이론을 빌리지 않아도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볼 때 우리가 실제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됩니다. 여기 이거 리모크, 리모컨이 있지만, 리모컨 컨트롤러가 있지만, 얘가 여기 진짜 있죠. 근데 얘가 전에도 있었어요? 얘가 십 년 전에도 이렇게 있었나요? 십 년 전에 이렇게, 얘가 아마 제품 연도가 있을 거예요. 근데 십 년 안 됐겠죠? 십 년 전에는 여기 없었겠죠, 이렇게. 근데 지금 있어요. 근데 앞으로 얘가 십 년 동안 있을 수 있을까? 얘가 백 년 동안 있을 수 있을까? 없죠, 당연히. 얘 없었고 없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있죠. 그리고 얘 안에는 얘가 꼭 있어야 된다는 근거가 이 안에 있어요?
그것도 없잖아요. 근데 있죠. 신기하죠? 근데 얘만 그런 게 아니라 나도 그렇다는 거예요. 백 년 전에 내가 있었을까요? 저라는 사람이 없었죠. 백 년 후에 제가 있을까요? 없겠죠. 제 안에는 제가 꼭 있어야 된다는 근거가 있나요? 없죠. 근데 있잖아요. 다 그래요. 온 우주가. 그럼 뭘 말하냐면 본래 이 모든 존재하는 것들은 무라는 걸 얘기해주고 있어요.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본래 무였는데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창조해 주셨다는 거예요. 존재하게 해 주셨다는 거예요. 이건 너무나 자명한 우리가 생각하는 이성, 이성적인 능력으로 좀만 이렇게 생각해 보면 자명하게 드러나는 진리입니다. 이 모든 게 존재하네. 그러니까 인간만이 사실은 이걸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집에서 키우는 개나 고양이는 이런 거를 생각도 안 하고 있어요. 그냥 존재하는 거예요. 자기 존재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지 않는다고요. 근데 인간은 이게 왜 존재하지를 물어요. 그리고 이런 걸 답을 찾으려고 노력했어요. 성경은 우리의 이러한 의문에 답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을 누구를 닮도록 창조하셨다고 가르치고 있어요. 인간 존재, 나라는 존재는 누구를 닮은 존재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어요. 인간이 하느님을 닮았다는 거예요. 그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천부인권 사상, 인간은 존엄하고 인간의 권리는 보장받아야 한다. 인간의 자유와 인간의 양심의 자유는 보장받아야 한다. 이거를 어디에서 근거를 찾고서 놓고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런 주장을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성경이 말하는 바에 근거가 있는 거예요. 인간은 누구를 닮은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닮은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존엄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닮은 인간의 자유와 양심을 보장해줘야 한다는 거예요. 이 성경적인 근거 외에는 어떠한 근거도 찾을 수 없고 또 구할 수 없습니다. 철학적으로 아무리 하나님을 배제하고 우리가 철학적으로 따져봐도 과학적으로 따져봐도 근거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인권은 성립될 수가 없습니다. 사실은 그냥 약육강식만이 진리가 되는 거예요. 허무한 저절로 우연히 만들어진 이 세계에서 약육강식만이 진리다, 이게 사실이다, 인정해라. 그러니까 약자를 착취하는 것은 당연하다, 이게 자연스러운 거고 이게 사실이고 이게 진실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제국주의 시대 약육강식의 논리가 지배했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 인간이 인간답게 살지 못하죠. 그래서 우리가 인간 대접해주세요, 인간답게 살게 해주세요, 이런 주장을 할 수 있으려면 나는 하나님을 닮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라는 말과 같은 말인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하나님을 닮아간다고 하는 것이 오늘 복음에서 말하는 제자가 되는 삶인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가 너희가 나의 제자가 되려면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을 닮은 자녀가 하나님을 닮아가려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게 제자의 삶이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인데 뭐라고 말씀하세요? 아버지, 어머니, 아내와 자녀, 형제와 자매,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이 히브리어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쓰는 말에는 비교급이 없어요. 그러니까 더, 덜 이런 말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목숨을 미워한다는 거예요. 누, 누구? 예수님보다 자기 목숨을 더 사랑하는 사람은 내 제자가 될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고 있다는 게 진리예요. 근데 어떤 사랑이에요? 그 사랑은 영원한 사랑이고 진실한 사랑이죠. 영원하고 진실한 사랑을 우리가 받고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려면 우리도 그렇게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의 제자다운 삶이라는 거죠. 심지어 자기 자신마저 미워하지 않으면 자신의 목숨보다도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된다는 거죠. 그게 예수님의 제자로서 가는 길이 됩니다. 하나님을 닮은 존재니까 당연히 하나님을 닮아가는 게 귀결되는 거예요. 닮았으니까 닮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인간의 삶의 목적인 거죠, 그게. 우리 삶의 근거가 사랑 안에 뿌리를 내리고 사랑 안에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게 인간 삶의 궁극적인 목적이 되는 거죠. 아주 단순하고 명료합니다. 그리고 이 사랑은 심오합니다. 끝을 우리가 다 가다할 수 없을 정도로 무한하고 영원하고 진실한 사랑이에요. 단순하지만 심오한 거죠. 근데 이, 그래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게 우리의 본래 인간의 존재 이유고 목적인데, 죄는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타라는 말은 무슨 뜻이라고 그랬죠? 그게 죄라는 말이 히브리어인데 무슨 뜻이, 그게 무슨 뜻을 갖고 있다고요? 목적에서 어긋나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고 이렇게 존재하고 하나님을 닮은 존재에서 있는데, 그래 하나님을 사랑함으로써 하나님을 닮아가야 되는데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가족을 더 사랑한다든지 자기 자신을 더 사랑해서 하나님을 닮아가지 않고 자기 삶의 목적에서 이탈된 거, 어긋난 거를 죄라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죄는 우리에게 영원한 죽음을 가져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허무한 존재라는 거죠. 허무로 돌아가려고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 생명 없는 존재가 되려고 한다는 거예요. 허무의 존재, 그걸 물화적인 존재, 그걸 속물이라고 그래요. 물질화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물질들은 아무 의미 없이 뭔가를 계속 반복합니다. 아무 목적 없이 뭔가를 계속 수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난 인간들은 자꾸 사물화되고 속물화되고 사, 그 죽음의 길로 가게 되는 걸 말하는 거죠. 의미 없는 바, 것들을 한다는 거예요. 그 인간에게는 견딜 수 없는 겁니다, 그런 게. 그래서 동물들 보면은 본능적으로 그냥 행동을 하잖아요. 걔네들이 무슨 뭐 어떤 의지와 의도를 갖고 하는 게 아니라 프로그래밍 된 대로 그냥 척척척 움직입니다. 근데 사람은 자유롭게 뭔가 선택하고 결정하는 존재로서 의미 있는 삶을 추구하는 존재인데, 이게 사랑 안에서, 하나님 사랑 안에서만 그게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바로 우리 제자다운 길이고요. 그 제자로서 이렇게 삶을 살아가자면 제 십자가를 짊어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오지 않는 사람, 예수님 제자 될 수 없다고 이야기하고 계세요. 남의 십자가 지라는 게 아니라 자기 십자가를 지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십자가는 예수님이 솔선수범하셔서 십자가를 지고 가셨는데 사랑하기 위해서 이 십자가를 지신 거죠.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을 깨우쳐 주시고 일러 주시려고 십자가를 지신 거죠. 그래서 우리의 죄를 대신 기워 갚아주신 거죠. 속죄해 주신 거죠. 그래서 우리 자신들은 나에게 맡겨진 십자가를 예수님과 같은 사랑의 마음으로 지고 가는 거죠. 그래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난 것처럼 우리 삶에도 십자가의 고난과 역경은 사실 피하고 싶은 겁니다. 그러나 사랑은 고난과 역경을 통해서 성장하게 되고 성숙하게 된다는 것은 누구나 다 인정하는 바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고난의 십자가를 기꺼이 집니다. 그러니까 사랑으로 고난을, 고통을 감수하고 감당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라는 거죠. 그래야지만 우리가 성장하고 성숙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 가운데 누가 탑을 세우려고 하면, 또 전쟁이 일어났다면 진지하고 아주 깊이 있게 숙고할 수밖에 없는 거죠. 망하느냐, 흥하느냐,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니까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은 그런 것처럼 너희가 나의 제자가 되려면 깊이 숙고해 보라는 거예요.
내가 누구에게서 어떤 삶을 배우고 또 어떤 삶을 살아갈지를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 다른 스승을 섬기고 다른 스승을 따라갈지를 깊이 숙고해 보라는 거죠. 그래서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모든 걸 미워하고, 히브리적 그 표현대로 따르면 모든 걸 미워하라는 말은, 모든 걸 포기하라는 말은 이 모든 것이 원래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는 걸 알라는 거예요. 그거 우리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것도 우리 소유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으로 선물로 주신 거기 때문에 모든 걸 버리라는 말은, 그 말은 이것의 본래 주인이 누구인지를 잘 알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신 거니까 하나님께 봉헌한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내, 내 게 아니고 내가 소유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내게 잠시 맡겨주신 거예요. 사랑으로. 이걸 맡겨주신 걸 통해서 사랑을 배우고 익히고 실천하라고 우리에게 주신 거니까 이걸 포기한다는 거죠. 이 말은 봉헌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미워한다는 거죠. 덜 사랑한다는 거예요. 사랑하긴 사랑하는 거예요. 근데 하느님보다는 덜 사랑한다는 거죠. 그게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길입니다. 제가 뭐 저기 피피티를 했는데 이번 피피티는 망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laughs> 튀어나왔고 내용이 너무 어 좀 어려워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하느님의 사랑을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결론만 이렇게 말씀드리면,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리고 확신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이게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어떤 경우에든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고 있다는 거예요. 영원하고 진실한 사랑으로. 그러니까 이런 사랑을 믿고 확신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늘 기쁨과 평화가 샘솟게 됩니다. 늘 어떤 역경과 시련 속에서도 사랑은 우리를 힘나게 하는 거죠. 힘을 내게 합니다. 고난과 역경을 회피하지도 않습니다. 뭐 일부러 자기를 고난의 구렁텅이로 밀어넣지는 않지만 인생을 살다 보면 고난과 역경이 닥치더라도 기꺼이 감수하고 인내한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를 죄악과 죽음에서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은 하느님밖에 안 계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밖에 안 계시기 때문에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것, 그것을 깨닫고 확신하는 우리는 늘 감사의 마음으로 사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이 어떤 노력을 다해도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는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상 피 흘림으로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죄로부터 해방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도 하느님을 닮은 사람들로서 하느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의 제자가 돼서 구원의 진리를 배우고 구원의 진리의 은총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이 되려고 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 모든 것들, 우리 생명, 나에게 주신 시간, 나에게 주신 재산, 나에게 주신 모든 재능들, 이 모든 것들을 다 하느님께 다시 봉헌합니다. 당신이 저에게 사랑으로 주신 건데 저는 이 모든 거를 하느님께 봉헌하고 하느님의 사랑이 드러나도록 이 모든 것들을 다 선용하려고 합니다. 지혜롭게 활용하려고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하느님께 하느님의 사랑이 드러나는 일들로 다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그렇게 써주십시오 라는 마음으로 봉헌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늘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는 복된 신앙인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참된 제자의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